자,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드디어 제가 만든 자작 문제를 공개를 했는데, 솔직히 이번에 퀄리티는 뭐 마음에 들게 그럭저럭 괜찮게 나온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어떻게 풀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해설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조선 총독에 대하여 옳게 말한 친구들을 모두 고르시오. 조선 총독 하면은 조선 총독부 나와야 되죠. 자, 위에서부터 볼게요. 조선 총독은 육해군 대장 중에서 임명되었어. 맞는 친구죠. 그 다음에 제1차 민주, 제1차 한일협약에 근거하여 파견되었어 라고 하는데 제1차가 들어갈 거면은 얘네가 나와야 돼. 메가타, 스티븐스, 스티븐슨이었나? 얘네가 나와야 돼서 민주는 아닌 잘못 말한 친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모카 보겠습니다. 경찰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권력을 가질 수 있었어. 아니죠. 그 다음에 입법, 행정, 사법권과 군통수권 맞게 들어가서 정답은 유나 원희가 될 건데 경찰을 포함하고가 됩니다. 보겠습니다. 2번. 자, 1910년대에 대해 아래의 설명이 옳은지 옳지 않은지 판단하시오. OX 문제예요. 1910년대 하면은 바로 떠올라야 될 거. 무단 통치 들어가야 되겠고요. 일제는 헌병경찰을 앞세워서 폭력적인 무단 통치를 실시하였다. 반 나눠서 보면은 틀릴 일이 없겠죠. 헌병경찰제 있었으니까 헌병경찰 맞겠고, 발음이 안 되네요. 아침이라. 이거 세 번째 다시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폭력적인 무단통치를 실시하였다. 맞게 들어가는 거고요. 효율적인 식민지 경제 수탈을 위하여 회사령을 신고제로 운영, 한국인의 경제활동을 억압하였다. 정답이죠. 라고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한번 꺾었는데, 어이구, 꺼지진 않겠죠 뭐. 한번 제가 꺾어봤는데 여기서 파악을 해주셔야 될 게 뭐냐면 X가 일단 답이 나오는데, 왜냐면 여기는 허가제가 나오죠. 왜냐? 1910년대니까. 신고제로 가려면은 문제가 20년대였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토지조사 사업을 실시하여 한국인의 토지를 강탈하였다. 맞는 선지고요. 창씨 개명을 실시, 한국인의 성을 일본식으로 바꾸었다. 틀린 선지입니다. 창씨 개명은 1930년 민족 말살 통치 이때 진행된 통치 방식입니다. 그래서 4번은 틀린 선지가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다음 법령이 적용된 시기에 볼 수 있었던 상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어요. 자, 1조 태형, 조선 태형령 들어가죠. 그 다음에 칼 제복이면은 요거는 당연히 1910으로 들어갑니다. 볼게요. 자, 토지 신고서를 작성한 농민의 모습, 토지조사 사업이죠. 맞고, 토지조사 사업을 진행한 일본인 맞죠. 조선 총독부에서 일하는 일본인 맞죠. 철도와 도로 뭐 모르겠어. 일단 이렇게 풀어볼게요. 모르겠어. 근데 창문으로 나왔는데 빗소리가. 자, 5번 도평의회 면협의회 등을 설치하며 정치에 참여한 한국인의 모습. 정치? 무단인데? 무단으로 통치는 할 건데 정치는 봐줄 거야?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럼 당연히 답은 몇 번? 정답 몇 번일까요? 5번 됩니다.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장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회사의 설립은 조선 총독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러면은 연도수는 1910년이 되겠고요. 자, 위 법령의 명칭은 회사령이 될 거예요. 허가제가 될 거고요. 당연히 일제의 그거 뭐니 그 한국인 경제활동 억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발표 사이 있었던 사실로 옳은 거 1910이 되는데 조선 초형 태형령이니까. 근데 폐지한대요. 그러면은 1920으로 넘어가는 그 계기가 되는데 무단에서 문화로 바뀌는 계기가 딱 하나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1919 연도가 이게 맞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3일 이거예요. 이건 그냥 통으로 외우셔야 돼요. 3.1운동 발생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문화 통치에 대하여. 그러면 여기는 1920으로 들어가죠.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있는 대로. 그러면은 문관 출신도 총독의 임명이 가능하도록 변화되었다. 맞죠? 공납이 실시되어 각각의 집에 있는 노, 쇠들을 빼앗아갔다. 얘는 1930년으로 들어갑니다. 그 전쟁 굴수 문자, 군수 물자, 수탈 이렇게 들어가요. 그다음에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일부 허용되었다. 맞습니다. 문화잖아요. 자, 회사령이 허가제에서 신고제로 변경되었다. 맞게 들어갑니다. 산미 증식 계획이 실시되었다. 얘는 내가 헷갈리네. 아, 맞죠? 맞게 들어갑니다. 자, 다음 방침의 등장 배경으로 옳은 것은 이거 보자마자 골랐어야 돼요. 앞에서도 해설했죠. 자, 무관뿐만이 아니라 문관도 보통 경찰제도 칼, 찰 필요 없다. 정답 몇 번? 1번. 왜? 1920이니까 1910에서 넘어간 거란 말이야. 그래버리면은 이 사이에 빅 이벤트가 하나 있죠. 3.1운동. 3.19는 뭐냐? 3.1운동. 이렇게 들어갑니다. 보겠습니다. 8번. 다음 아래 문장을 보고 어떤 계획인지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하여 서술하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본 내 쌀 소비는 많지만 생산량이 부족해 수입으로 해결하는 형편이다. 따라서 위 계획으로 일본 내 부족한 쌀의 양을 채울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되니 위 계획은 국제상 시급한 일이라고 믿는다. 뭘까요? 3미등식 나오죠. 그 다음에 그 결과 한국인의 쌀은 가난율, 가난은 증가, 뭐 이런 거, 이런 감성만 파악해 주시면 돼요. 이런 뉘앙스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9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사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 사업은 첫째, 조선의 수요 증가에 대비, 둘째, 농가 경제의 성장으로 반도 경제 향상을 꾀하고, 셋째, 제국의 식량 문제의 해결 이바지인데 1번이네. 잘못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하고요. 보겠습니다. 지주들의 반대로 중단될 뻔했지만 계속 진행되었다. 뭔 개소리죠? 아니고요. 각 지방에서 방곡령이 선포되는 원인이었다. 이거 그럴만해. 방곡령은 쌀을 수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좀 물음표 치고 넘어가. 그 다음에 일본이 공업화가 되어 쌀이 부족해지자 시행되었던 정책이자. 맞죠? 리을 보겠습니다. 한국인의 식량 사정이 악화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맞게 들어가고 국권 침탈 이전에 실시되었던 정책이다라는데, 이거 얘는 우리 아까 봤죠? 1910인 거. 당연히 아닌데, 방곡령은 언제냐면요. 얘는 지금 일제강점기잖아. 방곡령은 개항 직후의 일이야. 그래서 정답은 디귿 리을이 들어가는 거고, 니은이 정답이 되려면 이 문제 아니 이 니은 자체는, 이 니은 선지 자체는 문제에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오케이, 10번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관세 철폐가 진행되었던 시기의 사실로 옳은 것은, 얘는 1920이죠. 왜냐면 허가제래. 그 회사령이 허가에서 신으로 넘어가면서, 신고제로 넘어가면서 관세 철폐가 됐어요. 관세는 뭐냐면 수입세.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A라는 제품이 있고 B라는 제품이 있어. 봐봐. A에서도 핸드폰을 만들고 B에서도 핸드폰을 만들어. 똑같아? 응, 똑같.
똑같아. 아, 벨소리 저거 씨. 똑같아. 그러면 보면은 아, 1910 아이씨 개말리네. 그러면 당연히 얘는 수입이야. 그러면 한 100만원, 얘는 10만원 해. 그러면은 아, 여긴 100만원이고 뭐 수입은 한 10만원 한다고 치죠. 그럼 당연히 얘 사겠지. 그러면은 똑같이 경제 망하는 거예요. 정답 몇 번이 되냐? 2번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10문제 맞출 거고, 제가 내일이나 수요일 중으로 10문제 추가적으로 공개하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열공하세요.